제대로 들이받았네. 잠깐 하려고 했던 게임이 이렇게 길어질 줄은 몰랐네요. 아, 참. 깰 것 같은데. 어? 지금 깰 것 같으니까 지금 계속 이렇게 하는 거지. 깰 것 같아. 파스님 어서오세요. 깰 것 같아. 느낌 와. 친구들, 나에게 조금씩 길을 나누어줘. 이제 원기옥으로 쏠 수 있을 것 같아요. 친구들아, 나에게 길을 조금씩 나눠주세요. 자, 이번엔 제대로 원기옥 한번 가자. 될 것 같은데? 경, 원기옥? 그래! 아, 혈연 말고, 아이. 뭔 얘기하는 거야, 지금. 아니면은 내가 가야 되는 길이 있는 거지. 아까 그 아줌마가 뭔가 지키고 있으니까, 그 길을 지키고 있으니까, 어, 빠루를 이용해서 내가 가야 되는 길이 있는 거지. 으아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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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다 살려주세요, 아줌마. 저 맛이 없어요. <laughs> 어디야, 길 잊어먹었어. 전 맛이 없어요. 전 간이 안 좋아요. 전 간이 안 좋아요. 저는 간도 안 좋고 심장도 안 좋아요. 자, 톱, 톱, 톱질하러 가자. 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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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톱. 톱만, 톱만, 톱. 야, 근데 방금 전에 그 숲속에서의 그 레, 그 어둠의 질주 좋았어. 잉? 숲속에서의 그 레이스는 짜릿했어요. 근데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게임이 아줌마가 소리 지르는 거 빼면은 잘 만든 게임이야. 아줌마가 깍 하고 소리 지르는 거 빼면은 나쁘지 않은 게임이다.
온다! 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 됐다! 아씨, 길이 또 있네. 뭐야 이게? 이거 못 지나가 이거? 나 낀 거야 지금? 아! <laughs> 나 꼈어. 아, <laughs> 길도 막혔고 꼈어. 길도 막혔고 꼈어. 아줌마도 울고 저도 울었습니다. 우리 둘 다 울었어. 둘 다 꼈어. <laughs> 이게 뭐야? 아... 한자요? 한자 뭔데요? 어? 한자가 한자 한자가 무슨 뜻인데? 에리징? 이 게임 이름이 앨리스거든요. 어, 저 아줌마 이름이 앨리스야. 어, 이름이 참 엘레강스하죠. 저 아주머니 아주머니 이름이 앨리스인데 일본에서는 아마 아마 뭐 부를 때 뭐 어떻게 부를까요? 뭐 됐다 됐다. 자, 이번에 한 번에 넘, 넘어갈 수 있나? 아, 근데 마지막에 거기 톱질하고 넘어가면은 거긴 또 내가 모르는 맵이야 또. 어, 여기는 근처는 아는데 톱질하고 넘어가면은 아까 거기는 막혀있는 길로 갔던 거는 내가 길 몰라서 그런 거예요. 거기는 나 또 미지의 세계야 또. 아이, 나 아, 그거는 알고 있어요. 스토리, 스토리는 알고 있어. 어, 이미 알고 있는 거라.
아. 자, 조금만 더 하다가 끕시다. 어. 자, 이게 오늘 본 게임은 아니에요. 그냥 여러분들 기다리다가 지쳐서 어, 하게 된 게임인데 괜히 했네요. 근데 이게 게임이 뭔가 아, 깰 것 같은데 깰 것 같은데 자꾸 아 그런가? 피지컬 올리는 게임인가? 머리도 좋아야 돼. 길 다 외워야 돼요. 지금 다른 새길로 안 가잖아 지금. 응? 보시면은 길을 내가 외운 곳은 다 외웠잖아 지금. 참 이게 뭐한 짓인지. 굉장히 빠르죠. 벌써 건전지 네 개야. 벌써 건전지만 네 개야. 어, 됐어. 야, 간발의 차였다. 옆으로 훅 지나갔다잉. 보신 분들 계, 계신가? 오른쪽으로 지나갔다 지금. 바로. 여길 지나가야 되는데 문제는 안 될 거야. 안 될 거야. 안 될 거야. 안 될 거야. 안 될 것 같았어. 그래. 자, 아줌마가 또 앞에 버티고 서 있네. 어... 아직도 있나? 갔다. 지금이야! 됐어. 자, 빠루랑 톱이랑 건전지 네 개 챙겼고 이제 탈출. 가자! 집에 가자! 여기에서 오른쪽. 그러면은 철판. 자, 가다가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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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치, 오지. 소리 나잖아. 다시 간다.
자, 톱으로 자르고 나무. 여기서부터 다 모르는 길이야 내가. 건전지 먹고. 아! 오, 이 방금 전에 이 길 맞는 것 같은데? 어, 이 방금 전에 이 길 맞는 것 같은데? 아, 또 다른 귀신이야 또? 모습이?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라디오를 켜가지고 아줌마를 꼬시는 건가? 어디야 여기? 나 이거 어딘지 몰라. 길이 여기 있나 여기? 잠깐만. 이게 어디야? 올라가봐. 점프. 야, 집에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해? 점프! 야, 주인공 그냥 집에 가고 싶었을 뿐인데 왜 집에를 못 가게 하니? 그래서 이제 집에 간 거야 이제? 끝난 거야? 아, 다 깼는데. 아, 대박. 다 깼는데. 와, 다 깼는데. <laughs> 아, 다 깼는데. 공사장 출입구 다 왔는데 지금. 아, 대박. 봤지? 다 왔잖아 지금. 와, 다 깼는데. 나 지금 완전 잘했어. 아.
하, 뭔가 씁쓸하군요. 뭔가 되게 씁쓸하네요. 아, 정말 잘했는데. 와, 대박. 진짜 잘했는데. 자, 일단 그래, 방법은 대충 알았으니까. 희망 있어. 희망 있어. 희망 고문이야. 희망 있어. 어? 희망 고문. 자, 빠르게 빠루 먹고. 자, 여기, 여기 위험하다. 아우, 방금 전에 오른쪽 봤어? 야, 대박. 본 사람. 야, 이번에 대박이었다. 오른쪽 나왔는데 내가 머리를 틀어가지고 왼쪽으로 갔어요, 내가. 와, 대박. <laughs> 아, 방금 전에 위험했다, 약간. 못 봤다고? 와, 이거 못 봤다고, 이걸? 어디 있는 거야, 아줌마? 아줌마가 순간이동하니까 이게, 어, 이게 아줌마가 지정된 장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내 근처에서 댄다는 것 같아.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갑자기 내 뒤에 있다가도 갑자기 앞에서 나타나. 어, 지 맘대로야 그냥. 자, 여기에서 이쪽으로, 그다음에 이쪽으로. 빠르게 빠르게. 자, 여기서부터는 조심해야 돼. 자, 한번 갔다가 온다이 온다이 온다이. 내가 온다고 했지 내가. 다시 가면 돼. 건너. 자르고.
한 번 나올 때 됐는데 이제? 에이, 이건 아니지 이건. 아, 꼈다. 아, 이건 아니지. 아유, 이건 아, 이건 아니지. 아, 진짜 너무하네 진짜. 하, 리크모님 어서오세요. 아, 아까 전에 깬 건데, 아까 전에 입구 다, 다 났는데. 아까 진짜 깬 건데 진짜. 아, 능욕 장난 아니네 이 게임. 그리고 왜 자꾸 껴? 죽이려면 빨리 죽이든가. 더러운 아줌마. 자, 이번엔 깬다. 자, 이번엔 빡겜한다. 빡겜이야. 나 말리지 마. 어? 나 말리지 마. 빡겜이야 이번엔. 야, 또 앞에 있어. 피했어, 피했어, 피했어. 이게 귀신이 앞에 나, 나타날 때 순식간이야. 빨리 봐야 돼. 빨리 보고 빨리 피해야 돼. 안 그러면 바로 죽어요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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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넘어가자, 넘어가자.
진짜 살짝 보여, 살짝. 어, 저 앞에 진짜 완전 살짝 보여, 지금. 어, 거의 진짜 잘 봐야 돼요. 화면 가, 정 가운데나 화면 가생에 팔로 나 잡으려고 하는 거를 잘 봐요. 진짜 완전 살짝 튀어나오고 살짝 보여. 그거를 빨리 포착하고 빨리 피해야 돼. 안 그러면 죽어요, 그냥. 바로 즉사야. 그냥 완전히 귀신을 다 보고서 피하면은 죽어요. 늦어 이미. 왔다! 짜! 봤지? 이 정도야. 진짜 반사신경 좋아야 돼. <laughs> 이게 뭐야? 이런 게임 원한 게 아니었는데. 뒤에. 아! 늦은 거 아닐까 지금? 다행이야, 안 늦었어. 봤지? 아, 이거야, 이거, 이거. 이 더러운 패턴. 이게 아닌데. 자. 깨나? 깨나? 다 한 거 같은데? 깼나? 점프. 여기 깨, 여기 조심해야 한다. 나가는 순간 아줌마 갑자기 튀어나온다. 저 앞이죠? 이 아줌마 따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나와야지. 뭐야 이게? 깼다! <laughs> 하... <laughs> 자, 마지막에는 엔딩이랄 것도 없네. 그냥 나가면 끝이에요. 뭐 별거 없네. 뭐 홈페이지 주소 뭐 그런 게 있고 뭐 별로 없네요. 그죠? 어, 별거 없어. 엔딩이랄 것도 없어. 그냥 얘가 뭐냐면은 그냥 동호회 갔다가 귀신 들린 공사장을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야. 집에 갈 때. 어. 그 길을 꼭 지나가야 되는 거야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주인공은 집으로 무사히 복귀했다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. 자, 무사히 주인공은 복귀했어요. 집으로.